미적분 개념 후반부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너희가 수투 내신 시험을 본 지 얼마 안 되기도 해서 수투에서 공부했던 내용은 좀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팔 단원 도함수의 성질 일 번입니다. 이 도함수의 성질 부분은 수투에서도 공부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한번 정리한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일 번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일 번에서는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일 조건, 이 번에서는 미분 가능한, 가능일 조건을 써보라고 했어. 정리해 봅시다. 아, 그리고 우리끼리 약속을 하자. 앞으로 이제 내용을 설명하는 내용을 쓸 때는 초록색으로 쓸 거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파란색으로 표현을 해드릴게요. 자, 연속일 조건 기억하지? 자, 첫 번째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에프엑스가 존재해야 돼요. 무슨 말이야? 함수값 에프에이가 존재한다는 뜻이지. 두 번째, 극한값이 존재한다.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존재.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의미는 좌극한과 우극한의 값이 같다 했어. 세 번째는 그 둘의 값이 같다. 정리하자면 함수값과 극한값이 존재하고 그 둘의 값이 같을 때 에프엑스는 x는 a에서 연속이라고 했어요. 이제 세 가지를 다 봐줘야 하는데 최종적으로 삼 번이 이 세 가지를 모두, 세 가지 의미를 모두 담고 있죠. 두 번째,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의 조건을 구하라 했어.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a란 점에서 미분계수, 즉 에프프라임 에이가 존재한다는 뜻이잖아. 에프프라임 에이가 존재하려면 미분계수, 즉 도함수 미분계수식 알고 있죠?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합니다. 좌변은 좌미분계수, 우변은 우미분계수를 뜻하는 식이죠. 지금 뒤에 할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이런 한번 했던 부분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이 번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에 대한 정리를 쓰고 증명하라 했어요. 자, 먼저 정리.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란 점에서 미분 가능이면 기억하죠? x는 a에서 연속이다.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다. 자, 증명하자면요. 미분 가능하다면 a란 점에서 미분 계수가 존재한다는 뜻이잖아. 자, 그 미분 계수는 방금도 썼었죠. 자, 극한값이 존재한다. 근데 분, 극한값에 이제 h가 영으로 간다 했잖아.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 역시 영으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잖아. 그래서 나는 분자만 따로 떼서 써보려고 해. 그리고 h가 들어있는 항만 이제 극한의 영향을 받으니까 이 식은 이렇게 분리할 수가 있죠. 해서 좌변은 이제 a란 점에서의 극한값, 우변은 함수값을 의미하고 그 둘이 같으니까 즉 x는 a에서 연속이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미분 가능한, 미분 가능 조건은 함수의 연속 조건을 포함하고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즉 연속이면서 미분 불가능한 점이 있다는 거예요. 삼 번에서는 그 미분 불가능인 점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해볼게요. 자, 총 세 개의 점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데 첫 번째 점은 뭐라 합니까? 뾰족한 점, 첨점이죠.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불연속이죠. 그래서 미분 가능, 미분 불가능인 점이 되는 조건은 첫 번째는 뭘 만족한다? 만족한다니까 좀 웃기네. 불연속인 점. 이 번은 뾰족점. 이때는 좌미분 계수의 이제 미분 계수가 그 점에서의 기울기잖아. 좌미분 계수의 부호는 음수고 우미분 계수의 부호는 양수니까 절대 같을 수 없겠지? 어떤 특징에 의해서 좌미분 계수와 우미분 계수가 다르기 때문에 미분 불가하다는 거였어. 그럼 이제 사 번에서는요. 몇 개의 함수를 가지고 영이란 점에서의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 조사해보자. 자, 일 번 에프엑스가 x 곱하기 x의 절대값이야. 많이 보던 함수지? 자, 정리를 하자면 x제곱 x가 양수일 때, 마이너스 x제곱 x가 음수일 때.
방금 삼 번에서 했듯이 그래프로 표현을 한다면 연속인지 아닌지, 그리고 미분 가능한지 미분 불가능한지 바로 파악이 되잖아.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면 한번 그려보자. 양수일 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그다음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한 포물선. 어때? 영이라는 점에서 연속되고요. 미분 가능도 만족하죠? 뭐 더 이상 부려, 어, 부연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이해했을 거라 생각하고요. 이 번 보세요. 이 번은 세제곱근 x야. 자, 얘는 역함수의 미분도 공부했으니까 우리 y는 x 세제곱의 역함수다 얘들아. 우리가 루트 x 정도는 이제 그래프를 많이 그려봤지만 세제곱근은 좀 낯설잖아. 그래서 이거는 y는 x 세제곱의 역함수라 생각하고 그걸 감안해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x 세제곱의 함수가 이런 형태잖아요. 이 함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주면요. 여기 잠시 그 전에 있잖아. 영에서 잠시 머물다 가거든. 영에서 잠시 머물다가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꼴이거든. 이거를 기억하시고 역함수 그래프 그려볼게요. 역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좀 과장되게 그리긴 했는데 여기 이 부분 뾰족점은 아니야. 하지만 여기는 미분 불가능한 점입니다. 지금 팔월 달에 수업하고 몇 개월이 지나가지고 기억을 할지 모르겠지만, 자, 우리가 이제 지수가 수학 이에서는요, 그 자연수? 지수가 자연수일 때까지만 이제 미분을 했었는데, 이 미적분에 들어서, 들어서는 정수와 유리수, 그 다음에 실수, 지수가 이런 함수를, 이런 값을 가질 때도 미분할 수 있다는 걸 공부했었거든. 에프엑스는 x의 삼분의 일 제곱과 같잖아요. 이 식을 미분을 할게요. 그럼 삼분의 일 내려오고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 세제곱근 x제곱분의 일로 쓸 수가 있거든. 여기 x에 영을 넣어봐. 그럼 분모를 영 되게 하니까 그 값이 존재하겠어, 안 하겠어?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래프상에서는 이렇게 표현이 되고 식으로 확인해 봐도 미분 불가능하, 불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아, 연속은 되죠.
이제 자주 볼 함수여서 한번 이제 예시를 들어봤고요. 세 번째, 두 개로 나눠진 함수입니다. 먼저 연속인 거 확인할 수 있을까요? 자, sin x분의 일의 값은 어떻게 될까? 불가능한 함수가 주어질 때 보통 이제 이런 y는 x분의 일 꼴이 주로 나올 거야. 주로 보일 거야. 자, x가 영에서 함수값이 영이고 우리는 영 근방에서 좀 알아보려고 해. 그럼 영보다 클 때는 y는 x분의 일이요. 어디로? 무한대로 이제 발산하는 반면에 x가 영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가까워질 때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요. 즉, 이 각이 플러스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된다는 뜻이거든. 하지만 사인은요, 최대가 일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지? 각 너가 아무리 활기 쳐봤자 사인이 잡아준다고. 사인 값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존재하니까 여기 이 식의 양변에 x를 곱해주면, 자, 그런 다음에 limit x를 영으로 보내준다면 왼쪽 값 영, 오른쪽 값도 영이니까 조임 법칙에 의해서 영 되겠죠? 아, 그래서 x sin x분의 일도 영으로 수렴함으로 일 번 연속은 되는구나. 자, 이 번 미분 가능성 알아보자. 미분 가능하려면 영에서의 좌미분 계수와 우미분 계수 같아야 한다 했잖아. 그래서 좌미분 계수부터 식을 써볼게. H가 영마로 갈 때 h분의 h sin h분의 일 빼기 영 곱하기 sin 영분의 일. 너는 이제 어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어떤 값을 갖는다 했죠? 그러니까 빼기 영이니까 이제 없다 생각할게요. 그럼 h 약분 되고 얘는 sin h분의 일이 됩니다. 두 번째 h가 영 꼴로 갈 때 h분의 h sin h분의 일 뒤엔 빼기 영이니까 약분되고 역시 sin h분의 일인데 내가 위에 연속 설명할 때 말했었어. 여기 함수가 x분의 일이잖아. x분의 일 꼴 플러스 영으로 할 때, 아니, 영, 영 뿔로 할 때, 영마로 할 때 어땠어? 둘 다 발산이었거든. 즉, 이 값과 이 값이 이제 여기는 무한대, 여기는 마이너스 무한대. 그래서 뭐 사인은 기함수니까 선생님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나요? 쓸 수 있긴 해. 하지만 이게 항상 같다 볼 수 있을까요? 선생님 무한대가 뭐 영이라면 성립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성립하지 않죠. 그래서 좌미분과 우미분 계수가 다르니까 미분 가능하지 않습니다.
다음에 오 번. 아, 기억이 날까 모르겠네요. 자, 로그 함수 미분 기억하십니까? 자, 로그 함수의 미분은 <clears throat> 뭐지? 진수 부분에 있는 에프엑스 분의 이를 속미분해주면 된다 했어. 에프 프라임 엑스. 자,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답니다. 그럼 일에서의 좌미분과 우미분이 같겠고요. 그 다음에 미분 가능이면 연속 만족한다 했잖아. 그래서 연속부터 식을 세워볼게. 위에 있는 식에 x에 일을 대입해주면 a 플러스 일이고 아래 있는 식은 ln b라 쓸 수 있죠. 자, 두 번째 미분 가능성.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f 프라임 일마. 미분해서 일마를 넣어보자. 미분하면 이의 x고 그 x에다 일을 넣어주면은 이에이가 되고 f 프라임 일 뿔 얘는 bx분의 다시 한번 피적분 함수를 미분하면 x가 아니라 b죠. 여기도 x에 일을 넣어주면은 일이 돼요. 자, 결론 이에이가 일과 같아야 하니까 a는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삼은 ln b. 기억나니 얘들아? ln은 밑이 이인 로그였어. 자연 로그. 그래서 b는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이 돼요. 이제 앞에 미분 공식이 생각 안 난다면요. 제가 드린 이제 공식 모음집 있잖아요. 그걸 한번 읽어봤으면 합니다. 다음은 이제 롤의 정리와 평균값의 정리예요. 이 부분도 사실 수투에서 다 다뤘던 내용이잖아요. 저는 한번 정리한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할게요. 자, 그림을 보고 롤의 정리가 무엇인지 쓰라 했어요. 자, 첫 번째는 상수함수가, 자, 두 번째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세 번째는 이제 위아래, 네 번째는 위아래 볼록을 모두 갖는 곡선이 그려져 있네. 자, 이 네 개 함수의 공통점은 뭐야? 구간이 정해져 있고 양 끝에서 함수값이 다 같아요. 함수값 같죠? 자, 그렇다면 이 구간 내에 프라임의 값이 영이 되는 점이 반드시 존재한다. 얘가 바로 롤의 정리였어요. 간단히 써볼까요? 롤의 정리는 다음 세 가지를 만족해야 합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자, 일 번 구간 내에서 연속이 돼야 돼요. 이 번 열린 구간에서는 미분 가능해요. 삼 번 양 끝점에서 함수값이 같아. 자, 그러면 뭘 만족한다고? 에프 프라임 씨는 영이 되는 C가 A랑 B 사이에 존재한다. 얘가 바로 롤의 정리였어요. 이제 이를 증명하랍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함수는 상수함수잖아.
뭐 이 부분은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은 뭐 쭉 한번 보시고 증명해도 되고요. 이게 optional로 표현, 표현돼 있죠. 난 정확히 알고 있다. 그럼 굳이 안 해도 돼. f prime x는 영이 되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 prime 값이 영이니까요. 성립하고, 두 번째, 상수함수가 아닌 경우는 최대 최소 정리 기억하니? 적어도 하나 갖는다. 자, 에프에이와 에프비 함수값이 같고 이런 식으로 저는 위로 볼록하게 표현을 할게요. 이제 여기 X, 아니, y 값이 에프에이 또는 에프비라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가 C. 어때? 한눈에 봐도 C인 점에서 최대값을 갖는 걸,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자, 에프엑스가 구간 A와 B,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최대값을 갖는 경우 A와 B 사이에 있는 모든 자, 에프티는 항상 에프씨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 C, C가 최대니까 이미 T란 이제 A, B 사이에 있는 T란 점에서의 함수값은 에프씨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자, T가 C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 자, T가 C보다 작다 해보자. 그러면 T 마이너스 C분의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씨는 T가 C보다 작다 했으니까 분모는 음수이고 분자는 에프씨가 더 크거나 같으니까 분자 역시 음수죠. 그럼 음수분의 음수니까 이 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T가 C보다 큰 경우는요. 이 식이 어떻게 될까? 반대로 영보다 작거나 같겠지? 근데 얘들아, 이제 C인 점에서 미분 가능하잖아. 뭐 끊긴 점도 아니고 뾰족점도 아니고 하니까 그러면 좌미분 계수와 우미분 계수 서로 어때? 같아야 해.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이제 위에 있는 식은요. limit t가 c bar로 갈 때 또는 영 이상이고 아래는 영 이하가 되거든. 좌미분과 우미분이 같아야 돼. 미분 가능하니까. 결론은 뭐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롤의 정리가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제 구간 내에 임의의 점에서 프라임 값이 영이 되는 점이 존재한다. 이게 롤의 정리였지? 이제 증명을 최대값으로 했는데 최소값으로 해도 경우는 같겠죠? 이렇게 해서 롤의 정리를 증명했습니다. 자, 이제 평균값의 정리가 무엇인지 쓰고 이를 증명해 보래요. 자, 평균값의 정리는 방금 롤의 정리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프라임 영 되는 값 존재한다 했는데 평균값의 정리는 롤의 정리를 좀 확장한 개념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함수 에프엑스가 이제 닫힌 구간에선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면 평균 변화율과 같은 값을 갖는 순간 변화율이 존재한다. 얘가 바로 평균값의 정리였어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닫힌 구간에서는 연속, 두 번째, 열린 구간에서는 미분 가능. 이면 평균 변화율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와 같은 순간 변화를 갖는 점 C가 어디 존재한다? A랑 B 사이에 존재한다. 이가 바로 평균값의 정의예요. 우리 시험 대비할 때도 잘 주로 나왔었죠? F랑 prime이 같이 공존하는 식이 있다면 나는 평균값의 정의를 떠올리고 그에 맞는 식을 세우라 했었어. 이제 이를 증명해 볼게. 함수의 차로 증명을 할 거야. 자, 지엑스는 초록색으로, 에프엑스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현을 할게요. 자, 두 함수가 A랑 B인 점에서 만났습니다. 여기 X란 점이 있고요. 여기는 X, 지엑스, 여기는 X, 에프엑스가 되고 난 이 함수의 차이를 새로운 함수 에이치엑스라 정의를 하려고 해. 즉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다. 그다음 지엑스는요, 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기울기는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고 A, 에프에이를 지나고 있죠. 자, F랑 G가 구간 A랑 B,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그다음에 열린 구간에서는 미분 가능이잖아. 그러면 그 두 함수의 차도 마찬가지로 연속이고 미분 가능이에요. 그래서 증명 시작할게요. 먼저 조건이 에프지엑스가 닫힌 구간에서는 연속, 이를 꼭 만족해야 한다. 여기서는 미분 가능. 에이치엑스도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이야. 자, 에이치엑스는 F에서 G를 뺀 거잖아. 그럼 에프엑스 빼기 G 내가 정의했죠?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자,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이 평균값의 정의는 이제 롤의 정의를 확장한 그 개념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증명은 이제 롤의 정의를, 우리가 롤의 정의 증명했고 이게 성립하는지 알아냈으니까 롤의 정의를 이용해서 증명할 거거든요. 자, 일 번 조건, 이 번 조건 만족하잖아. 그러면 삼 번이 뭐였어? 그 구간의 양 끝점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했다. 그럼 에이치에이를 한번 찾아볼까? 에이치에이는 에프에이, 여기 A 넣어주면 분, 영 되네요. 빼기 에프에이가 되니까 영이고, 에이치비는 에프비, 여기 x에 b를 넣어준다 생각하면 이렇게 약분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에프비, 여긴 사라지니까 영이 되겠다. 그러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했잖아. H prime C는 영이 되는 C가 구간 내에 존재한다. 그래서 미분을 할게요. H prime X는 F prime X 빼기, 자, 여기는 요만큼 곱하기 X 하고 나머지는 상성이거든? 우리 기억하죠? 오엑스의 미분은 얼마였어? 오였잖아. 그런 원리로 이거 곱하기 x의 미분은 여기 계수만, x의 계수만 남게 돼요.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제 여기에 c를 넣어주면 영이 되는 점 C가 존재한다라고. 결론 F prime C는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라는 평균값의 정의가 만족합니다. 이제 수투에서 공부했던 내용이라 크게 이질감 없을 것 같고요. 한번 정리 쭉 해봤으니까 강의 듣고요. 여러분도 정리해보세요.